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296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2년 5월 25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2년 4월 25일입니다. 오늘 명식 임인년 을사월 무인일이 되겠고요. 일진은 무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무토일간이 되겠고, 무토일간이 태어난 월령 4월이 되겠습니다. 자, 4월에 무토가 태어나게 되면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는데요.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일간입니다. 일간은 이 사주의 주인공과 같은 것이고요. 이 사주의 임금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일간의 특징을 알아야지만 사주를 배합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오늘은 무라고 하는 천간이 되겠고요. 이 무라고 하는 천간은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무토가 됩니다. 토라고 하는 것은 흙을 말하는 것이고요. 다시 이 무토라고 하는 것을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무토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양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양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다라고 하면 음이라고 하는 개념이 같이 있게 됩니다. 양은 있는데 음이 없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음은 있는데 양이 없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남자가 있는데 여자가 없다. 내지는 여자는 있는데 남자가 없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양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음토가 있다라고 하는 전제가 되는 것이고요. 음토라고 하는 것은 바로 기토가 되는 것이고, 같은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얘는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토인 기토는 우리가 물상으로 볼 때 전원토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전원토. 전원이라고 하는 것은 밭전자에다가 동산원자죠. 뭐 논밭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작은 정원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기토라고 하는 음토는 작은 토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쉽게 말하면 얘는 텃밭 같은 개념, 작은 담장토라고도 이렇게 표현해요. 담장토. 그래서 담장 안에 있는 작은 흙을 말합니다. 단 이 기토라고 하는 것은 어떤 토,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이제 오늘 일간인 무토라고 하는 양토는 어떤 토냐? 전원토는 기토라고 하면 무토라고 하는 것은 고황토라고 이렇게 표현해. 고황토. 높고 또는 매우 넓은 개념의 토를 말하는 것이고요. 무토는 큰 개념의 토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이라든가 산맥이라든가 내지는 넓은 광야 같은 개념, 그리고 그렇죠. 작은 개념이 아니고 매우 방대한 개념의 토를 말하는 것이고요. 이러한 무토라고 하는 것은 흙의 양이, 토의 양이 많다 보니까 토가 많으면 많을수록 높아질 것이고요. 흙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많이 넓어지겠죠. 그래서 무토는 작은 토가 아니고 큰 토이기 때문에 표현할 때 후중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쓰게 되죠. 후중하다, 후중이라고 하는 뜻은 두텁다, 그쵸? 흙이 많이 쌓이면 두터워지죠. 그 다음에 흙이 많이 쌓이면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후중하다라고 하는데 이 후중하다에서 그치면 안 되고요. 토라고 하는 것, 특히 무토가 왕하면 왕할수록 후중해지기 때문에 자꾸 울체가 된다라고 해요. 막히고 그 다음에 적체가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사람이 밥을 먹었는데 소화가 잘 되면 화장실도 잘 가고 해서 잘 먹고 화장실 잘 가면 건강한데, 먹기는 많이 먹었는데 그저 후중해졌는데 배설이 잘 되지 않는 것이 바로 울체되고 적체되고 막히는 것이죠. 이걸 잘 뚫어 주어야지만 무토로서의 용도가 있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해서, 무토라고 하는 것은 신왕했을 때, 제가 말했을 때 신약이 아니라 신왕했을 때는 후중함이 너무 강해지기 때문에 반드시 그 후중한 것을 소토 내지는 소벽해 줄 것이 필요하다. 이거 쉽게 말하면 소토 내지 소벽한다라고 하는 것은 막힌 것을 뚫어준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갑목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을목은 그럴 능력이 없습니까? 라고 물어본다고 하면 을목도 목이기 때문에 소토 소벽을 100% 못한다라고 이렇게 보진 않습니다만은, 갑목이 예를 들어서 소토의 공력이 100%였다라고 하면 을목은 10%, 15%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을목이 많은 것보다 차라리 튼튼한 갑목 하나 있는 것이 나은 것이고요. 또 예를 들어서 무토라고 하는 것이 큰 산이라 그랬죠. 이 산을 옮기는데 삽자로 10개 가지고 산을 옮기는 거하고 큰 포크레인 가지고 산을 옮기는 거하고 어떤 게 더 효율이 좋을 거예요? 당연히 포크레인 가지고 하면 좋을 겁니다. 그래서 무토가 갑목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포크레인을 쓴다라는 생각, 무토가 갑목을 쓰는 것은 포크레인을 쓴다라는 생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을목은 삽자로 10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무토를 소토할 수 있는 것은 작은 을목보다는 큰 갑목이 월등히 좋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무토가 갑목만 봐서는 안 되고 반드시 물이 있어야지만 갑목도 살아있는 목이 될 것이고, 또 기토라고 하는 것은 제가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라고 했는데 무토는 반대로 물기가 없는 건토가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무토를 윤토해 줄 필요도 있습니다. 윤토한다라고 하는 뜻은 뭐예요? 토를 윤택하게 한다. 토가 윤택하려면 당연히 물기가 있어야지 윤택해지는 것이, 바싹바싹 말라 있으면 오히려 불모지가 되는 것입니다. 더해서 따뜻한 병화가 있어서 토를 갖다가 얼지 않게 해준다라고 하면 무토로서의 효용 가치가 드러난다. 쉽게 생각하면요, 저기 여러분들 길거리 가면 아니면 동네에 뒷산이 있을 겁니다. 동산. 그걸 이제 무토라고 생각하시면 그 동네 뒷산에 나무 한 그루도 없고 풀 한 폭이 없으면 그건 뭐예요? 민둥산이라고 하죠. 민둥산. 민둥산. 그래서 대머리산이라고도 표현하고요. 그 민둥산을 용도 있게 하려면 우리가 나무를 많이 심습니다. 식목일 같은 때 나무도 심고 화초도 심고 하는데 일단 나무가 조림이 잘 되어 있어야 좋은 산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물을 줘야 됩니다. 물이 없이 나무만 심어 놓게 되면 나무 다 죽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따뜻한 햇볕이 있어야지만 나무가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나무가 실하게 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게 바로 무토라고 하는 것, 갑목 계수 병화를 왜 써야 되는지를 바로 알 수 있는 것이고요. 갑목 병화 계수로 기본적으로 배합을 하는 것이고, 나머지 예를 들어서 뭐 정화라든가 임수라든가 경금, 신금이라든가는 상황에 따라서 필요하면 쓰는 것이고 필요 없으면 그냥 버리는 것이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무토일간이 태어난 월령 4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이라고 하는 것, 절기로는 입하와 소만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입하가 되어야지만 진월에서 4월로, 그 다음에 봄에서 여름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되고요. 또 큰 틀에서 봤을 때 4월, 5월, 미월이라고 하는 3개월은 계절로는 여름이 되죠. 그래서 4월이라고 하는 때는 초하라고 해서 초여름, 그 다음에 5월은 중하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미월은 모하라고 해서 늦여름 이렇게 표현하고, 그 다음에 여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뜨겁죠. 그래서 고온, 건조한 그런 기후가 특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냥 더운 게 아니고 엄청나게 덥다. 거의 사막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고요. 그 정도 생각하셔야지 4월, 5월, 미월의 사주를 볼 때 이해가 좀 빨리 됩니다. 그래서 이 4, 5, 미월은 우리 여름도 굉장히 덥죠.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물이 있어야 되죠. 물이라고 하는 것은 수라고 하는 것이고, 단지 그냥 우리가 말하는 강이라든가 바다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차가운 냉기도 수가 된다. 그래서 에어컨 바람이 차가운 바람이죠. 그게 바로 수의 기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에어컨 바람이 우리한테는 차갑지만 원래 제가 말하는 이 수라고 하는 것은 저기 남극 대륙 정도 되죠. 거기 가면은 기온이 막 영하 40도, 50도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진짜 차가운 기운이죠. 오줌을 누면 오줌이 바로 얼어서 얼음이 되는 그 정도의 기운이 바로 수의 냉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4, 5 미월 자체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러한 수가 있어서 배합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걸 물상으로 하면은 여름에는 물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 강이라든가 바다 가면 여름에 시원하죠. 그 다음에 하늘에서 비가 충분히 내려줘도 여름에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4, 5 미월은 바로 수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개념은 바로 조후가 필요하다라는 개념이 되겠고요. 또 4, 5 미월 여름은 어떤 오행이 왕하다? 화가 왕한 화왕절이다라고 하는 것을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알겠지만 이건 한 가지 더 나가서 화토는 화토 동궁이다라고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화토동궁이라고 하는 것은 포태법을 할 때, 포태법 알죠? 오행의 왕상 휴수사를 보는 것이 포태법인데, 화토동궁이라고 하는 것은 화토는 같이 포태법을 운영한다 이렇게 보셔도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4월에 화가 왕하다라고 하면 그만큼 모두 같이 왕하다, 토도 같이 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병화가 4월에 태어나서 병화가 왕한 만큼 무토도 4월에 태어나게 되면 무토 자체가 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토가 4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간 무토가 굉장히 신왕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무토는 왕하게 되면 뭐가 필요하다? 후중하기 때문에, 울체되기 때문에 반드시 갑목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소토, 소벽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4월의 무토는 먼저 뭐가 필요합니까? 갑목을 얻어서 무토를 갖다가 소토 내지는 소벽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쉽게 말하면 한여름에 나무 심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4월의 무토는 갑목을 얻어서 소토해야 되는데 갑목만 있어서는 되지 않죠. 왜냐하면 뜨거운 여름에 화가 왕할 때 갑목이 있게 되면은 갑목 자체가 약하죠. 그리고 화가 왕하게 되면 나무는 목분비회가 된다라고 해요. 오히려 무토를 갖다 소토하는 것이 아니라 화를 생하게 되고 화가 다시 무토를 생하게 되면 토 자체가 더욱 조열해지고 뜨거워집니다. 그러면 무토 자체가 열토가 되는 것이고요. 열토가 되면 사막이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무토가 그래서 갑목을 쓸 때는 그냥 갑목만 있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물이 있어야 되는 거죠. 물이 있어서 무토, 갑목을 갖다가 생해줘야지 능히 갑목이 무토를 소토할 수 있을 것이고, 무토라고 하는 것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 무토는 어떤 또 물기가 없는 어떤 <clears throat> 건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무토를 갖다가 윤택하게 해줘야지만 갑목이 무토의 뿌리를 내리고 살 수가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 4월 뜨거운 여름에 기후를 갖다가 식혀주는 역할까지 하죠. 그러면 계수 하나를 얻음으로 인해서 1, 신, 3, 2의 이로움을 얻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수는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매우 필요한 존재가 바로 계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4월에 무토는 갑목 계수를 쓰는 것이고, 계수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금이라든가 수가 있어서 계수의 근원을 마련해 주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일간이건 간에 4, 5 미월에 물이 없다, 4, 5 미월에 수가 없다, 이거는 사주 자체가 좋지 않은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오늘의 명식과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명식 무토일간이 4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보게 되면 격국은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서 사주 전체의 틀을 보는 것인데, 무토라고 하는 것은 양토가 되는 것이고, 사화라고 하는 것은 몸체는 음이지만 체는 음이지만 쓰는 것은 뭘로 쓴다? 양으로 쓴다. 그래서 체음용양이라고 해서 사화는 양화가 됩니다. 그래서 저걸 보게 되면 양대 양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화라고 하는 것은 토를 생하는 화생토의 관계가 되죠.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저거는 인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양대 양이니까 저긴 당연히 편인이 됩니다. 그래서 무토가 4월에 태어난 것을 사람들이 편인격이다라고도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 이게 무토가 4월에 태어나게 되면 아까 제가 화토동궁하기 때문에 병화가 4월에 태어난 것과 무토가 4월에 태어난 것은 똑같이 일간이 왕해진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똑같이 병화도 화가 임간지가 되는 것이고, 무토 또한 사가 이게 임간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간이 임간지에 태어나게 되면 그거는 건록격이라고 이렇게 공식 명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편인격이 아니라 건록격이 되는 것이고요. 물론 인성인 화도 왕하지만 일간도 굉장히 왕한 신앙 사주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반드시 일간 무토는 왕에 있을 때 갑목으로서 소토하지 못하면 울체되죠. 만약에 갑목을 보지 못한 경우에는 식상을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식상이라고 하는 것은 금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금으로서 무토의 기운을 설기순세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중요한 것은 무토의 원래 용도는, 무토의 용도 원래 쓰임은 무토의 나무를 잘 심어서 큰 숲을 이루는 거 원래 토의 목적이지만, 나무가 없을 때는 어떻게 된다? 금을 생하는 용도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원래 주 목적은 뭐예요? 갑목을 쓰는 것이 주 목적이고요. 부득이해서 차선책으로 식상으로 설기순세하는 것도 있지만 국세 자체는 갑목을 쓰는 것보다는 좋지 못하다. 그래서 4월부터는 갑목 계수를 잘 써야지만 좋은 사주가 된다라고 보는데, 연지의 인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죠. 인목이라고 하는 것은 천간으로는 저건 갑목이 되는 것이고요. 또 일지에도 인목이라고 하는 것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용신이라고 하는 건요, 잡다하게 많을 필요가 없고요. 한 가지 똘똘한 것 하나가 그냥 명확하게 박혀 있으면 되는 것이지, 용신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러면 희소성이 떨어지게 되죠. 벌써 이게 갑목 하나 정도 뚜렷하게 하나만 있으면 좋은데 인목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또 을목도 이렇게 올라가 있죠. 월간에. 이렇게 되면은 목이 벌써 세 개. 그러면 목도 세력은 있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용신으로 쓸 것은 뚜렷하게 하나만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 된다. 이렇게 말하면 용신이 희소성이 떨어진다. 그리고 4월이라고 하는 계절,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고온 건조하다라고 했죠. 고온, 건조하기 때문에 반드시 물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뜨거운 여름에 나무라고 하는 것은 물이 없으면 고사하죠. 말라서 죽습니다. 그리고 말라서 죽는 정도가 아니라 목분비회가 돼서 재가 돼서 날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나무가 소토를 해야 되는데 물이 없으면 화를 생하고 화는 다시 토를 생하는 악순환의 연속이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저기 중국 같은 데 사막화 되는 데다가 나무를 심잖아요. 나무만 심으면 뭐합니까? 물이 없으면 그 나무는 말라서 죽게 되는 것인데, 그죠? 물이 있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것. 연간 임수라고 하는 것이 투출되어 있습니다. 투간되어 있죠. 근데 이 임수가 힘을 쓰려면 지지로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지지의 뿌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있는 듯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천간에 있는 글자들은 반드시 지지의 뿌리가 있어야지만 용도가 있는 것이지, 천간에 있는데 뿌리가 없다? 그거는 마치 뭐와 같다? 그렇죠. 신기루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알아보기 전에 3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무토가 4월에 태어나게 되면 인성이 왕하지만 인성만 왕한 것이 아니라 일간도 같이 왕하죠. 그래서 사주의 격국은 뭐가 된다 그랬죠? 걸로 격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무토는 왕하게 되면 갑목으로서 소토소벽하는 것이 필요한데 4월에 임목 2개, 을목까지 투출되어 있죠. 용신으로 쓰는 것은 많을 필요가 없고요. 똘똘한 놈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이렇게 나무가 목이 세 점이 있습니다. 이 목을 쓰기 위해서는 4월에는 물이 반드시 필요하죠. 물이 여기 임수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임수가 뿌리가 없는 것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생시에서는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냐면 이 임수의 뿌리가 있느냐 없느냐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임수의 뿌리가 있으면 좋은 거고요. 임수의 뿌리가 없으면 좋지 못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임자시를 먼저 보게 되면 물론 금은 없지만은 임수가 자의 뿌리를 뒀죠. 임수가 투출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만 되더라도 뭐 4월에 무토가 임수를 얻었다, 수를 얻어서 무토를 윤토할 수 있겠고 목도 살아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을목 같은 경우는 큰 의미는 없고요. 갑목을 얻어야지 인중 갑목 두 개가 있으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쓰임 용도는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임자시보다 좀 안 좋은 거는 뭐냐면 인해 합목이 돼버리기 때문에 수의 기운이 많이 약화되고요. 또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계수가 자꾸 무토하고 자꾸 합을 하려고 하는, 탐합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은 임자시보다는 좀 떨어지는 국세이긴 하더라도 그래도 임수가 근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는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갑인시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4월에 이거는 목이 굉장히 왕한 겁니다. 그죠? 화로서 뭐 예를 들어서 살인상생을 한다 하더라도 물이 없으면 이 무토는 뭐예요? 무토의 용도는 큰 숲을 이뤄서 모든 만물이 자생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야 되는데, 한여름에 목이 많은데 겉으로 봐서는 숲을 굉장히 울창한 숲을 얻은 것 같아요. 하지만 막상 내막을 보면 그 무토에 심어져 있는 나무들이 다 고사 말라 죽어 있는 환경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갑인시, 을묘시 이런 거는 별로 좋지 않고요. 차라리 갑인시, 을묘시 이렇게 얻을 바에는 차라리 병진시를 얻게 되면 진중계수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라도 조금 무토를 윤토할 수 있다라는 환경에서 금순으로 가게 되면 차라리 초년은 조금 안 좋다 하더라도 중장년 이후로는 크게 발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라도 가져볼 수가 있는데, 갑인 을묘 같은 경우 또 정사 무오 기미 같은 경우에는 임수 자체가 너무 뿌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고, 더 기가 막힌 것은 어떤 분들이 자꾸 이제 카페 같은 데서 이제 출산택일, 애기 낳는다고 출산택일을 미리 이제 병원에 알려줘야 되니까 한데, 이런 생시들을 자꾸 가지고 와서 물어봅니다. 이런 사주를 갖고 가져와서 얼마나 좋으냐고. 좋기는 뭐가 좋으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태어나게 되면 이거 임수 없어지면 초년에 이거 무지무지 이거는 좋지 못한 환경을 갖기 때문에, 특히나 어렸을 때 태어나서 20대, 30대까지 운 안 좋으면 어떻게 되자고요. 그렇죠? 사주를 그래서 좋게 좋게 잘 뽑아야 되는 것이 매우 필요한 것이고요. 경신시 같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경금으로서 이제 임수를 생해주면. 근데 이게 걸리는 게 뭐냐면 이거 인신충이 되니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분도 인사신 사면까지 갈 것도 없고요. 인신충 하게 되면 핵심은 이 신금이 있는 것이거든요. 이 신금에 이 경금도 뿌리를 내리고 있고요. 임수도 여기에 뿌리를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금이 이렇게 생할 수 있는 구조가 되는데, 얘하고 얘하고 충해버림으로 인해서 인목도 상처를 받지만 신금도 깨져버린다. 쉽게 말하면 우물 파놨는데 우물이 깨져버린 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인목만 아니었다라고 하면 경신시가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이게 인목이었기 때문에 충이 되기 때문에 좋지 못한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신유시 같은 경우는 이제 금이 이제 수를 생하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은, 따지고 보면 저 인신충만 아니었으면 신유시보다는 오히려 경신시가 더욱 좋은 생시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은, 저 인신충 때문에 절대 이 신시를 골라서는 안 되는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임자시, 계해시 정도 생각하시고, 부득이 뭐 낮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면 병진시 정도 아니면 신유시 정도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